안녕하세요. Bj사이클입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지금 제가 어, 잠깐만요. 어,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헤이. 헤이. 덤벼, 덤벼봐. 잠, 다시, 다시 할게요. 안녕하세요. Bj사이클, 사이클입니다. 아, 네. 오늘 지나, 아, 제가 오늘 마크 영상을, 마크는 많이 해봤는데 영상을 처음 올려봐요. 그래가지고, 어, 저 뭐야? 헐. 그래가지고, 제가 봐주세요. 뭐야, 이거 뭐야? 아, 렉 걸려! 아, 렉! 아, 아, 이런 렉이 있어요. 자신하고 다른 사람하고 똑같이 보이는 렉이 있어요. 이런 렉이 있다니 신기하죠? 어, 아. 하... 음, 제가 이걸 시작하기 전에 이 렉부터 어떻게 좀 됐으면 했는데. 야, 지, 어, 렉 끝났다. 즉, 이런 데는 저를 뭐, 잘 모르겠고, 이쪽만 하는데, 제가 지금 외국 서버를 할 거예요. 주소는 제가 방송 끝나고 가르쳐 드릴게요. 일단은 뭐 누르시고, 네, 이런 게 떴죠. 그리고 여기는 이거 한번 부숴도 계속 돼요. 그리고 블럭을, 시-, 블럭을 만약에 부숴야 될 경우, 이렇게, 아하, 이렇게 클릭을 하고, 클릭을 하고 계시다가, 아, 아, 진짜. 음, 이상하네. 아, 이거, 이거 최소한 삼 분인가 오 분 기다려, 에이, 삼 분이구나. 삼 분을 기다려야 되거든요. 그리고 이, 이건요, 헝거게임인데, 어? 방금 보셨죠? 제가 이렇게 한 번 하니까 이렇게 딱 되는 거. 음, 저기 상자들 있잖아요. 저 상자들 해야 되는데, 다른 데도 다 있어요. 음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음, 네, 안녕하세요. 어, 시로빈이시네. 제가 듣기로는 시로빈의 전설은, 그 시로빈이, 스티브가, 아, 지금 이런 말을 할 때가 아니지. 거의 시작할 거예요. 그때 동안 기다려주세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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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, 나 그러면 브금을 안 틀었네. 아, 조금, 아, 지, 잠만요. 지금 틀게요. 아, 아까 이상 말고. 아니, 이거, 아니, 이거, 아니, 이거, 아니, 이거, 이거.
이걸 이따가 드려야겠다. 지금 하면 안 어울려요. 음, 삼십 초 남았다고 뜨죠? 멘트가 떠요, 이렇게. 일 분 삼십 초, 이거 삼십 초마다 다 되는 거예요. 음, 살아, 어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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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대 딱 원. 원대 딱 발로 뛰는 거예요. 네, 그리고 이 상자를 빨리 꺼내서 내 거야. 내 거야. 골골 돌까 돌까. 스테이키 스테이키. 가발을 별로 못 얻었지만 다시 얻으면 되죠. 어, 아 진짜. 이거 하나야. 헐, 천 개, 두 개? 아, 여기 있어요. 어, 여기 업그레이드 됐나? 신기하네. 헐. 누구야? 뭐야? 덤벼, 덤벼. 아이템을 와라. 난 하나도 안 무섭다. 어허, 저기 있을 것 같은데. 없네. 어, 여기 뭐지? 여기는? 음, 여기 거의 있는데. 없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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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디 있냐? 어, 있다. 이 먹을 것 조성 있네. 나이스. 아, 렉이 걸려요. 네, 일반 마크에선 이런 게 없죠. 네, 여기는 있습니다. 일단 찍어보자.
덤빌 튀어? 덤빌 테면 와보시오. 일단은 여기 구석에 시프트를 하고. 신기하죠? 그 있잖아요. 이게 엔더 컴퓨터 피씨 엔더를 봐야 있는 거고요. 있는 거예요. 이거지. 됐다. 풀세 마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. 어, 없어졌다. 아이씨, 이상한 렉이 걸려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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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 기억으로 여기 됐어요. 네, 이 영상 보시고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여기 있다. 오, 또! 철검을 만드는 순간 드디어 클래스 가나요. 아이고. 드디어 나는 무적이 됐다. 내 무적이라고 방심하면 안 되죠. 아, 아, 진짜. 오, 나 길, 길 잃으면 망해. 없네, 아무것도. 인챈트 테이블이 있는데 왜 만든지 모르겠어요. 네, 여기서 보세요. 어? 어, 어, 아! 아! 아. 파밍 잘 돼가는데. 아, 미치겠다. 그럼 간단한 리뷰만 하고 끝내죠. 어, 네, 여기는, 그, 여기는 놀이공간이에요. 점프맵도, 점프맵도 있어요. 이렇게 한 방에 부수는 다시 생기죠. 이요. 아, 진짜 안 되네. 이요. 어여! 이요! 다다다다다! 아, 진짜. 아, 몰라. 그냥 하지 마. 여기 낙점은 안 받고, 어. 너 제니 에너지인 줄.
액땜을 안 받고요. 아, 그리고 불대도 안 맞아요. 용암에 들어가도 아무것도 안 돼요. 이러면 때려지지는 않고요. 아, 저기, 아, 헝거게임을 시작할 때만 돼요. 네, 그리고 이런 각종 점프맵들이 있어요. 그냥 심심해서 하라고 준비한 것 같고요. 음. <gasps> 잠깐만, 잠깐만, 나 지금, 지금 나 뭐, 나 그거, 나 그걸 본 거야. 혹시 나 그거 본 거야? 절망했다. 왜 그러시냐면요. 왜 그러냐면요. 야! 이, 이런 점프맵 좀 그냥 해야지. 근데 이거요, 지금 보세요, 이거. Soul Sand, Soul Sand, Soul Sand. 제가 못하는 게 소울 샌드 점프예요. 네, 십일 분 거의 다 될 때 마치도록 하죠. 아, 아, 한 삼십 분 때 클로징을 하고요. 이벌레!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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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아, 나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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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아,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, 오늘따라. 네. 클로징 같이 해요. 클로징 같이 할 뻔. 아, 없네. 어, 여기 참, 징징이 있다, 징징이. 징징님, 같이 클로징이에요. 네, 어떻게 재밌게를 보셨나요? 재밌게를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.